옛날 옛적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빗대어서 얘기를 해야 되나, 뭐 옛날 옛적에 누구한테 들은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떤 할머니가 어떤 아이를, 소녀를 키우고 있는데 소녀가 학교를 방학이고 그 다음에 학원을 안 가니까 할머니는 학원이나 학교를 안 가면 지구가 망하는 줄 아니까는 그 아버지한테 일러버리고, 이제 그 아버지는 그 아이한테, 딸아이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날 운동을 해가지고 몸이 전신이 아립해서, 야, 초등학교 5학년짜리가 운동을 한다는 게 기특하지. 그래서 안 가는 건데 그런 말을, 어우 훌륭해, 그래, 좋은 방법이야. 대신에 나한테, 어이씨, 이거 실명이 드러나 버렸는데, 아, 빗대어서 말할 필요 없다. 야, 그건 얘가 나한테 참, 아유, 들통나 버렸네. 나한테 먼저 운동을 해서 팔다리가 이제 아립해서 학원은 쉬겠습니다 라고. 아유, 야, 그럼 그 얘기를 나한테 하고 할머니가 왜 학원 안 가냐고 그랬을 때 아빠한테도 허락 맡았다 이 얘기를 하면 얼마나 좋니. 난 네 편이야. 어? 참, 학원을 그렇게 다니지 말라 그랬는데 황창연 신부 말 맞다나 학원비를 끊어버려가지고 그걸로 밥 사 먹고 애 용돈 쓰게 만들어버리는 게 낫지. 애는 또 부모가 얘기를 하면 반대로 생각을 해요. 난 그 반어법 쓰시는 거죠, 요래 얘가 세네 살 때. 어떡하냐? 내가 바라던 바는 됐잖아. 오히려 애가 새벽 3시에 시간 맞춰서 깨어나서 공부한다는 거야. 야, 목표 달성을 했네. 야, 너 할머니가 너 새벽에 자꾸 3시경 정도에 너 이상한 사람한테 전화 온다는 거야. 그거를 1년, 2년 전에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자명 좀 끌 줄 모르니? 그러니까 안 돼. 그리고 나서 1, 2년 지나면 또 할머니가 또 새벽만 되면 누구한테 <laughs> 전화 온다는 거야. 그래서 야, 이 핸드폰 줘봐. 내가 꺼줄게. 왜 할머니 걱정하게 하니? 애가 그냥 눈물이 글썽거리면서 지가 그 시간에 맞춰서 공부하는 거야. 아이고, 기특해라. 그래, 그래, 그래. 울면은 면역력이 높아진대.
그렇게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얘는 3, 4살, 4살 때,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5학년, 6학년 될 때까지, 작년 말 때까지 얘는 용돈이 30만 원이어서 학원을 지가 끊어버렸으니까. 어우, 좋아 좋아 해가 넌 이거 다 사먹어. 그런데 얘가 날 학교로 불려가게 만들더니, 아이씨, 나하고 협상을 잘 해놓고서 또 그 얘기를 해버리네. 세 번을 생각했다? 뭐 이거를 그냥, 너 용돈 이제 5만 원 카드 반납. 그랬더니 정상으로 돌아오더라고. 핸드폰, 유튜브 24시로 볼 수 있게 해놨었지. 얘는 어렸을 때부터 5, 6만 원짜리 어른 요금을 내게 했다니까. 언제 어디서든 유튜브 조회할 수 있게. 동물 키우는 거, 장난감 활용하는 건 다 유튜브에서 다 배웠어 얘가. 아니 근데 얘가 우물을 파버리네. 전화기는 10시 지나면 TV 위에다. 정상으로 되돌아와서 학교는 뭐 너가 커가는 상황인 거지. 어른이 되어가는, 사람이 되어가는 상황인 거지. 그렇다고 사고치거나 누구를 때렸다가 아니라 그냥 무슨 생각을 한번 했었다, 요런 정도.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싶었었나 보지. 근데 요번에도 학원을 <coughs> 절실하게 다니고 싶대. 그래. 그러면은 너는 하나만 다니고 하나 다른 걸 다니고 싶으면은 그걸 관두고 그렇게 옮겨. 그리고서는 두 번, 세 번 이상 학원을 안 가면은 다음 달 한 달은 쉬어버려. 오히려 얘가 그냥 악착같이 다니려고 그러더라. 근데 오늘 이게 하나를 발견했으니까 한 두 번 정도는 안 간 것 같은데. 맞아. 한 번만 더 안 가면 뭐 한 달 굳는 거지 뭐. 근데 굳으면 그 돈 15만 원 뺐을 게 아니라 그걸 사 먹게 만들어서 아예 학원 안 가고 그 돈으로 사 먹게 만드는 거지. 나의 목표는 그래. 근데 이거 아니야. 그냥 무조건 학원은 다닐 생각을 하더라고. 뭐 나의 목표 달성은 잘 한 거잖아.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침 겸 점심 겸. 지금 3시가 넘었어. 어머님 밥 먹으러 오라는데, 아니 내가 아침 점심 굶고 내가 한 가지 음식 먹게 생겼냐고. 먹고 가겠다. 3시 14분, 1월 12일 금요일. BMW 하나 견인 도와달라 그래서 도와주고 왔지.
어쨌거나 내가 도와줄 테니까 나한테 먼저 얘기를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 잘됐다, 너 농막 나 따로 하라, 할머니가 너 좀 괴롭히랜다 그랬더니 코 저기를 치더라고. 알았다. 할머니 보고 라임이 해명을 좀 해주고 할머니를 데리고 가야 되겠다고, 농막. 갈치조림 하나 될까요? 갈치조림. 아, 그럼 백반 주세요, 백반. 예. 아니, 점심시간대 지나면은 백반이 원래 안 되는 건데 사람들이 다 바뀌고 나서 난 오히려 비싼 걸 팔아주려고 그런 건데. 아이, 집 필요한 거 뭐 좀 사주고 용돈 좀 주려고 그랬더니, 아, 얘는 돈을 준다 그랬는데도 안 나오네. 아, 이제 방학 끝나고 나면 이제 6학년 되면 이제 6학년 끝나고 나면 이제 어디 가자 그래도 안 갈 거인데 다 컸지 뭐. 근데 너는 잘 자라줬다. 근데 할머니는 엄한 걱정을 했잖아. 학원비를 까먹었지 않았을까, 요 정도 하고. 너 할머니한테 화내거나 그러면 안 된다. 난 분명히 네가 잘못했어도 네 편이라고 그랬다. 나한테 도움을 요청해야지 할머니하고 실갱이 하면 안 돼. 아니, 씨. 빵꾸 날 뻔했잖아. 씨. 아, 너 잘됐다. 할머니한테 너 저기 할 때 물에 좀 같이 카이트 타러 들어가야 되겠다. 명심해라. 어? 아니, 근데 나는 지금 이걸 오늘 봤어. 이게 왜 이렇게 탄 거야, 이게? 이렇게 어디다 얹어놨길래 이게 이렇게 타는 건데. 여기에 타면은 열이 나면 낫지. 컴프레셔 돌릴 때 이게 어디에 놔서 탄 거냐고. 이게 이해가 안 가.
어? 다 집합을 시켰거든. 얘가 어디서 이렇게 열이 난 거냐고, 이게. 아이씨. 여기서 떨어져서 이렇게 열날 리는 없는데 이게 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거냐고. 난로 근처도 간 적이 없는데. 아이고 참. 농막 가서 계집하고 닭장집을 지어야지. 어머니 전동 휠체어 가끔씩 연습하시는데 평택호에서 타셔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못하게 했지. 안중에선 사람 치면은 큰일 나니까. 이걸로 바람 넣어드려야지. 바람이 빠졌더라고. 가서 밥 먹고 가서 바람 넣어줘야지. 이렇게 운전하는 걸로 사줬더니 회전력이 없어. 근데 두 번째 거는 그 자리에서도 180도 돌아버려. 요만한 조이스틱 하나로. 밥 먹자.